나는 떠나지만 더 강해져서 돌아올 것이다. 소니가 내 자리를 받는 것이기에 떠날 수 있다. 삼 대 영이라는 클래스의 차이를 보여준 태국과 한국의 월드컵 예선전이 끝나고 대한민국 대표팀의 주장 손흥민은 영국으로 돌아갔지만 상대팀인 태국에서의 손흥민 열풍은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태국 방송국에서는 손흥민 특집 다큐멘터리를 제작하며 손흥민 부자에 대한 소식과 손흥민의 영화 같은 성장 스토리, 그리고 월드스타가 된 그가 받은 사랑을 돌려주는 방법으로 영국에서 불러일으킨 그의 선한 영향력에 대해 보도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훈훈한 소식이 전해지는 가운데 토트넘의 구백억 최정정방 공격수 히샬리송이 방출되게 되면서 손흥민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져 영국과 브라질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알아보시죠. 이번 경기 전 태국 축구협회는 거액을 들여 이십육 년 만에 태국 라자망갈라 스타디움의 잔디를 전면 교체했는데요. 그 이유를 알아보니 놀랍게도 태국 축구협회 관계자의 대답은 손흥민이 태국에서 경기를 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알고 있다. 잔디가 좋아야 손흥민이 최고의 경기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해 잔디를 교체했다고 말했습니다. 한 선수를 위해 경기 전체 잔디를 교체했다는 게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여기엔 뒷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제로 태국에서는 이피엘이 인기가 많기에 경기가 몇 번 열린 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리버풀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방콕 센추리컵이라는 이름으로 친선 경기를 가졌고 지난해 칠월 토트넘도 레스터시티와의 경기를 위해 태국을 찾아온 적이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경기 직전에 폭우가 쏟아졌고 배수가 제대로 되지 않았던 탓에 그라운드는 순식간에 물바다가 되는 상황이 되었죠. 결국 주최 측은 경기를 취소하고 입장권을 모두 환불해줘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는데요. 이때 손흥민 이 한 행동에 태국 축구팬은 감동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가 폭우가 쏟아지는 상황에서 남아있던 관중들을 향해 미소를 짓고 손을 흔드는 것은 물론 선수단에서 제일 먼저 나서 팬서비스 차원에서 비를 맞으며 경기장을 한 바퀴 돌면서 인사를 해줬고 그런 행동을 본 토트넘과 레스터시티의 다른 선수들도 하나둘 나와 같이 뛰며 팬들에게 인사했다고 하는데요. 잔뜩 실망한 팬들이 경기장을 나가다가 다시 돌아와 환호한 것은 물론 주최 측도 감동했고 이 일을 계기로 언제가 됐든 손흥민이 태국에 다시 온다면 그가 만족할 만한 경기장 컨디션을 만들겠다는 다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번 한국과 태국의 월드컵 예선전이 방콕에서 열리게 된 것이죠. 만반의 준비를 다해 경기를 준비한 태국 축구협회. 이제는 폭우가 쏟아지더라도 십 분 만에 배수가 되는 시스템이기에 경기 진행에 문제가 없는 것은 물론 실제로 이번 경기를 치른 선수들조차 잔디 컨디션이 정말 좋았다는 칭찬을 할 정도로 완벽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해외의 많은 축구 관계자들이 손흥민의 기량뿐 아니라 인성대한 극찬의 반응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영국으로 복귀한 손흥민 선수와 관련된 놀라운 소식들이 영국 전체를 완전히 뒤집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영국 축구협회 회장인 마크 벨링엄은 손흥민 선수가 자신을 뛰어넘어 영국 축구협회 회장이나 마찬가지라는 놀라운 발언을 전하는 것은 물론 직접 토트넘 구장을 찾아가 그동안 숨겨져 있던 손흥민 선수의 선행을 또 다시 세상에 널리 알렸는데요. 실제로 손흥민 선수는 그동안 남몰래 기부 활동을 영국 내부에서 꽤 많이 진행해왔으나 영국 축구협회 회장에 의해 밝혀진 것은 이번이 처음인 상황. 심지어 지난 사 년 동안 영국 축구협회가 해야 하는 축구교실 기부 활동을 무려 삼백 곳 이상 설립하고 기부해왔다는 사실이 이제서야 밝혀진 것인데요. 지난 이십칠일 영국 축구협회 회의실에서 직접 기자회견을 진행한 회장 마크 벨링엄은 지난 사 년 동안 손흥민 선수는 영국 축구협회조차 파악하지 못하게 축구교실의 설립과 기부 활동을 꾸준하게 해왔고 이러한 영국의 축구교실 숫자는 삼백 곳이 넘은 상황이다. 심지어 그는 토트넘의 선수들을 설득해 다양한 선수들과 함께 영국 내부의 축구교실을 공동으로 직접 설립하고 기부해왔으며 현재까지 이러한 직접적인 축구교실 운영 기부활동을 보인 축구선수는 영국 역사상 처음이다. 이는 완벽한 사회적 선순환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며 그동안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선수들과 함께 축구교실을 직접 설립하고 기부해왔다는 충격적인 비밀 선행을 폭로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손흥민 선수를 잡기 위한 토트넘의 특단의 조치가 나왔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영국 매체 티비알볼은 이십팔일 한국 시간 토트넘의 유력 기자 딘 존스가 축구 팟캐스트인 랭크스 에프씨와 한 얘기를 전했습니다. 팟캐스트에서 토트넘이 손흥민의 활약으로 이번 여름 구 번 공격수를 영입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전한 것인데요. 전통적으로 구 번은 최전방 공격수를 의미하는데 손흥민은 앞으로도 중앙 공격수로 뛸 것 같다며 손흥민이 최전방에서 매우 잘하고 있기에 토트넘은 이번 여름 구 번 공격수보다 측면 공격수를 더 많이 영입하려고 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손흥민의 최전방 공격수 기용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손흥민은 이전에도 토트넘에서 종종 최전방 공격수로 출전했고 지난 일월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경기가 풀리지 않을 때 대한민국 대표팀에서도 맨 앞에 섰습니다. 존스 기자의 말은 기록으로도 나타났는데요. 손흥민은 이번 시즌 스물여섯 경기에 출전했는데 이 중 공격수로 출전한 경기가 열다섯 경기나 됩니다. 자신의 주 포지션인 왼쪽 윙어보다 최전방에서 더 많이 뛴 것입니다. 손흥민은 최전방 공격수로 나서 열다섯 경기에서 십일 골과 네 개의 도움을 기록했는데 이는 한 경기당 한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셈입니다. 그의 말처럼 손톱은 매우 효과적이었는데요. 손흥민이 이번 시즌 최전방 공격수로 많이 출전하게 된 이유는 토트넘의 최전방 공격수인 히샬리송의 부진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난 시즌 리그에서 한 골만 넣으며 토트넘 팬들에게 실망만 안겼죠. 이번 시즌에 히샬리송 다른 듯 보였지만 이번 시즌에도 크게 달라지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시즌 초반 리그 네 경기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선발 출전의 득점은 물론 도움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구상에 맞지 않는 활약이었죠.
이에 히샬리송 대신 손흥민을 최전방 공격수로 써야 한다는 비판이 나왔고 포스테코글루는 다섯 경기 만에 손흥민을 최전방 공격수로 기용했습니다. 이는 대성공으로 손흥민은 최전방 공격수로 나선 번리와의 리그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됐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자신의 선택을 쉽게 바꾸지 않았고 번리전 이후 십일 경기에서 손흥민을 최전방 공격수로 선발 출전시킨 반면 히샬리송은 교체로 출전하거나 자신의 자리가 아닌 왼쪽 윙어로 출전했습니다. 손흥민은 이 기간 번리전 해트트릭을 포함해 아홉 골과 이 도움을 기록했고 경기 최우수 선수로도 세 번이나 뽑혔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아시안컵으로 손흥민이 빠진 사이 히샬리송이 공격수로 출전시켜 십이월 리그 내 경기에서 네 골을 넣으며 맹활약했지만 히샬리송은 손흥민이 돌아오고 다시 두 경기 만에 무릎 부상으로 삼 주간 경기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이때 다시 가동된 손톱의 위력은 여전했는데요. 리그 세 경기에서 손흥민은 무려 두 골 두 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이 승을 안겼습니다. 최근 풀럼과의 경기에서 패배한 것이 아쉬웠지만 이전 두 경기에서는 맹활약을 선보이며 최우수 선수가 됐습니다. 손톱의 장점은 확실했고 매체 또한 최전방 공격수 손흥민을 극찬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토트넘 소식에 정통한 영국 폴 오키프 기자는 구단 내부 정보를 흘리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 폴 오키프 기자는 토트넘이 손흥민을 붙잡기 위해 최후의 결정을 내렸다. 바로 히샬리송이 매각하기로 결정한 것이다. 손흥민과 재계약하기 위해서 상상 이상의 현금이 필요하고 토트넘은 현재 자금난이 난 상황이다. 그 와중에 손흥민과 포지션이 겹치는 히샬리송의 유력 후보로 떠올랐으며 구단은 히샬리송이 올 시즌 폼이 좋아졌다고 해도 손흥민의 골 결정력과 피니셔 능력을 따라올 수 없을 것이라며 차라리 손흥민에게 올인하기로 결정한 것이다. 이미 구단과 미팅을 끝낸 히샬리송의 자신이 방출 확정이 되었다는 사실을 당연히 알고 있었고 매체의 마지막으로 나선다는 심정으로 인터뷰에 나선 것이다라며 토트넘이 구백억 스트라이커를 손절했다 폭로했습니다. 토트넘 입장에서 손톱은 분명 효과적이었으나 천억짜리 공격수인 히샬리송에 계속 벤치에만 둘 수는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아쉽게도 최근 우울증을 고백하며 다시 멘탈이 흔들리고 있음을 보여주었고 당분간은 손흥민이 원톱에 나서며 팀 내 유일한 골잡이가 될 전망인데요. 부디 히샬리송이 하루빨리 회복해서 손흥민을 적극적으로 돕고 체력 안배를 잘해서 토트넘이 챔피언스 리그 티켓을 꼭 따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토트넘에서 공격수가 누가 될지, 손흥민 선수는 어떤 활약을 더 보여줄지 저희 스포츠 감성 구독과 좋아요로 계속해서 알아보시죠. 긴 시간 시청과 구독 감사드립니다.